자, 이곳은 제이 농장 어머님 집 옥상에 왔습니다. 지금 고추도 여기는 저희 집 앞에 있는 것보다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도라지, 더덕, 상추도 있고요. 고추, 지금 고추하고 토마토에는 저 모두싹을 한번 싹 살포를 해줬습니다. 고추, 고추가 너무 잘 자라고 있죠. 여기는 네, 보시면은 고추도 많이 달려 있습니다. 토마토도 여러, 여러 가지를 여러 개를 받아 놓으셔 가지고 옆으로 많이 퍼져 있고 토마토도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네, 보이시나요? 여기 주렁주렁 달리고 있죠. 네. 자, 사과는 절반의 성공이라고 사과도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 이거는 시나노 골드라고 황금 사과라고 불리는 겁니다. 요 두 개는 아버지가 저기 새 줄기 잘 나오게 하려고 한다고 싹둑 싹둑 다 잘라버려 가지고 <laughs> 실패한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뽕나무 오디, 오디도 다 아버지께서 익으시면은 아주 잽싸게 와서 따드시네요. 없습니다. 여기만 지금 익어가는 거, 음, 익어가는 거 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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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은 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아상 처리를 했더니 새 가지가 나와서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잘 안 보이겠네요. 내년에 좀 더 많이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